시편 구십 편 십칠 절 말씀 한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가 사순절 세이레 새벽기도회를 하면서 보혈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 오늘 성금요일, 성경을 보시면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을 가상칠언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용서의 기도, 사랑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 좌우편에 강도가 매달려 있는데 회개하는 강도를 향하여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낙원에 대한, 천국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십자가 아래에 울고 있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향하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 옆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가리키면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네 어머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네 번째, 영적인 고통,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리고 다섯 번째, 내가 목마르다, 육신적인 고통 절규하셨고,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구원, 구원 사역을 십자가를 지심으로 완성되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운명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인가? 골고다 언덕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골고다라는 의미는 해골이라는 말입니다. 해골이라는 의미는 죽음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그곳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예수님이 거기에 매달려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골고다, 해골, 죽음의 땅에, 죽음의 지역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예수님이 매달리시고 거기에서 피를 흘리시니까 그 예수님의 피가 골고대, 골고다 언덕, 해골에 떨어지면서 거기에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죽으신 다음에 휘장이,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갈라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의 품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골고다 언덕, 내 인생 메마르고 도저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보혈, 십자가가 우리의 인생에, 내 가슴에, 내 심령에 떨어지면 그 보혈로 인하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 앞에서 이 땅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는 역사. 오늘 특별히 성금요일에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가 여러분들 머리에 떨어지고 가슴에 떨어지고 여러분의 심령과 삶 가운데 다시금 임하여서 여러분들 어둠이 빛으로 변하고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 새 생명을 주시고 소망 가운데 다시금 일으켜 주시는 그런 은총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보혈 우리의 아, 마음에 임하, 임하게 해주옵소서, 또 우리의 가슴, 감정에 임하게 해주옵소서. 눈과 귀에, 코와 입에 예수님의 보혈이 임할 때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속사람은 달라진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내 목과 내 손에 예수님의 보혈이 임하기를 사모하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목이라는 곳은 우리 신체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목을 다치면 여러분 우리의 이 하부가, 쉽게 말하면 손과 발이 마비가 됩니다. 신경을 다치면 우리의 전신이 마비가 됩니다. 살아있지만 움직이지 못하는 곳, 그것이 바로 중요한 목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예전에 옛날에 고대 사회에서 전쟁을 하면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어요. 그러면 승리한 나라의 왕이나 장군이 그 패한 나라의 왕이나 그 장군의 목을 밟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 여호수아 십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아모리 왕 다섯 나라와 전쟁을 해서 승리했어요. 승리한 다음에 여호수아가 자기와 함께했던 지휘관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밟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성경을 읽어볼 수가 있어요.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 목을 밟는다는 것은 굉장히 치욕스러운 일입니다. 더 이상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전쟁하지 못하도록, 반항하지 못하도록. 그 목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에 있어서는 육신적으로는 또 영적으로 본다면 이건 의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아유, 저 사람은 참 목이 뻣뻣해. 아, 목이 아, 고다. 아, 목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 어깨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 그건 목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의지, 자기의, 자기 자랑이 너무 가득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 내 인생이, 나의 신앙생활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고 언제나 부드러운 온유한 겸손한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할 제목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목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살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의 이렇게 목을 한번 만져보세요. 아, 목이 뻣뻣하다. 이거 뭐 마사지 받아야 되는 것 아닌가? 왜 목이 육신적으로 왜 목이 뻣뻣한가? 결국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렇거든요. 내가 무엇인가 이루고자 하는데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정보는 점점 빨리 달려가고 있고 더 많은 정보가 쏟아지고 있고 그것을 따라가기에는 내 능력의 한계가 찾아오고 무엇인가 얻어야 되는데 얻지 못하는 스트레스가 너무 강할 때 우리는 힘들어서 아이고 나, 나 너무 힘들었어, 지쳤어, 아이고 나 좀 쉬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내 물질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내가 얻고자 하는 힘의 권력의 문제가 해결되면, 내 인생에 얻고 싶은 거 다 얻으면 나는 스트레스 없을 것 같아. 여러분 역사를 보시면 부귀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의 전도서 잠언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솔로몬이 그 모든 것들을 다 누려보았거든요. 다 누려본 다음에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깨달은 지혜를 전도서와 잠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전도서 이 장에 보면은 부귀 영화를 누렸고 스트레스가 전혀 없을 것 같았던 그 솔로몬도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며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모든 것, 인생에서 우리가 얻고자 하고 또 취하고자 하고 누리고자 하는 것들, 그 모든 일들이 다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수고와 헛된 것뿐이고 슬픔뿐이라고 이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인 삶에도 왜 내 목이 점점 뻣뻣해졌는가, 왜 내 목이 점점 무거워졌는가, 결국은 내가 인간적으로 무엇인가 자꾸 얻으려고 하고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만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네 목이 곧았다, 네 목이 뻣뻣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계속해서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제일 먼저 등장한 네 목이 뻣뻣하다라는 말씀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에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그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그리고 물이 없기 때문에, 고기가 없기 때문에 목이 뻣뻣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기 위하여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산 아래에 있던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야, 우리가 하나님을 좀, 좀 보, 보고 싶다. 그래서 너희들 금, 금 귀고리 다 가지고 와. 금 팔찌 다 가지고 와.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들이 이 송아지가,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한 여호와다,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이 목이, 목이 뻣뻣한 백성, 목이 굳은 백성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고자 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읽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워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부드러운 인생이 되어야 하고, 영적으로 본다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곧은 백성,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엎드리는 백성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눈에 보이는 하나님 내가 만들어서 내가 좀 편안하게 살고 싶다, 이런 마음과 이런 생각이 결국 우리를 목이 곧은 백성으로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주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이 목과 어깨를 누르고 있는 이 모든 짐들, 이 모든 멍에와 굴레를 내 힘으로는 벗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지는 멍에, 함께 매는 멍에, 그것으로 바꾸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 내 목과 내 어깨를 누르고 있는 세상의 모든 짐과 세상의 모든 멍에는 주님의 멍에로 바꿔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쉽다. 내 몸에 잘 맞아. 그것은 가볍다. 얼마든지 감당할 수가 있어. 그것은 즐거운 일이야. 생명의 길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인생이 되는 것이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뭐예요? 내가 스스로 만든 짐, 가지 않아도 되는데 하지 않아도 되는데 스스로 눌려 있는 짐들, 그리고 무거운 것들, 어쩔 수 없이 내가 져야 되는 것들, 그 모든 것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주님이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가는 인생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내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 나를 곧게 만들고 내 목을 뻣뻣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살았던 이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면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 부드러우셨거든요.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십자가상에서 사랑과 용서를 말씀하시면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모든 인생들을 향하여 피 흘리시면서 나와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길을 가자고 초청하셨는데, 주님과 함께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의지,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들의 힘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나오고 주님의 뜻을 의지하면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묵상할 것은, 하나님, 오늘 내 손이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새로워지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내 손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주님 쓰시기에 합당한 손, 주님 쓰시기에 아름다운 손이 되게 해달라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던 그날 새벽부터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장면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길게 나타나 있어요. 새벽에, 성금요일 새벽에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깁니다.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만나 재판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하다. 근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 이야기해 보니까 죄가 없어요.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심 때문에 결국 예수님이 붙들려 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풀어주면 민란이 일어날까 봐, 군중이 폭동을 일으킬까 봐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그러면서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빌라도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러면서 자기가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는 퍼포먼스를 해요. 아주 쇼를 해요. 그 얘기 뭐냐면 빌라도가 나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에 대해 죄가 없으니 너희들이 다 이 죄에 대하여 너희들이 책임을 지라고 군중을 향하여, 유대인들을 향하여 그렇게 떠넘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빌라도가 죄가 없을까요? 나는 손을 씻었으니까, 물로 손을 씻었으니까 내 손은 깨끗하다, 내 결정은 의롭다, 나는 전혀 죄가 없다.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여러분, 그 지옥에 있는 빌라도가 제일 억울한 게 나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판결했는데 왜 자꾸 나를 들먹이느냐, 아마 제일 억울하다고 그럴지 몰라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계속 우리는 손을 씻습니다. 위생적으로 손을 씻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씻어야 할 것이 있다면 십자가의 보혈로 내 더러운 손, 죄에 물들어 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손이 아니라 세상 일에 열심을 기울이고 세상 일을 도모하는 그 손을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고 주님, 내 손을 다시금 씻어주세요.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해주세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과 머리와 가슴과 여러분들의 신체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의 손 가운데 흘러서 여러분의 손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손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모세가 시편 구십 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러시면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케 해 주옵소서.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 이걸 신학적인 의미로 바꿔본다면 하나님의 보혈의 은총을 다시 한번 내 손에 내려 주옵소서. 그러면 내 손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을 것입니다. 내 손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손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내 손을 내밀라. 그리고 예수님 고쳐주셨거든요. 한편 손 마른 사람, 오른손이라고 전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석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손이 말라서 손이 마비가 되어서 일하지 못하는 그 손을 예수님이 붙들어 주시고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고 쓰임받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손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더러운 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손, 하나님의 영광 가렸던 그 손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로 인하여 견고하게 하나님의 뜻 이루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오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목에 내가 교만하고 불순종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 자발적으로 자원하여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드렸거든요. 어찌 보면은 다른 사람의 목을 누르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은 스스로 내 목을 누르라고, 나는 너희들을 위하여 이 땅에 왔고 조롱과 모욕 다 받으면서도 나는 너희들을 살리고자 십자가에 매달렸다고, 피 흘렸다고 주님 스스로 온유하고 겸손하게 내어놓으셨던 것처럼 주님의 은총의 손길을 받으면서 그 보혈의 은총으로 여러분의 목과 어깨와 여러분의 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손으로 변화되는 그런 날 되시고 하나님 앞에 내 손을 견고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